<laughs> 벌 쓰고 있는 것 같아. 오늘 수업 가는 길입니다. 어, 잘하고 올게요. 표현할까?
캘리그라피는 그림 같아서.
어, 그림 같아서. 또
글을 쓰는 게 아니라 글을 그리는 거.
어, 그리는 걸로 더 가까워서 또 아무거나 어떤 뭐 씀을 얘기해봐요. 어떤 게
손으로 그린 문자.
손으로 그린 문자. 맞아요. 그리다라는 표현을 한 이유가, 자, 어떤 거예요? 글씨를 아름답게 쓰는 기술이라고 해서 좀 아름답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술적으로 그, 어, 노력을 해야 되니까 그리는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은 악필이 있다고 생각할까? 없다고 생각할까? 선생님은 악필이 없다고 생각해요. 악필이 뭐예요, 얘들아? 어, 나쁜 글씨체. 자, 나쁜 글씨체가 왜 없냐면 캘리그라피를 하면서 어떤 걸 많이 느꼈냐면 각각 개인의 글씨체가 있는 거야. 어떤 말이야 이게? 개성이 있는 글씨체를 가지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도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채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으니까 선생님을 할 수 있는 건데, 각자와 각자의 글씨체는 누가 더 잘 알아요? 각자가 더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캘리그라피스럽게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방향을 잡는 것 뿐이에요. 알겠죠? 악필은 없어요. 연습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를 볼게요. 자, 선생님은 어디에 있어요, 선생님?
엔젤라.
아, 엔젤라 캘리그라피 저기 대구에 있죠. 대구에서 가장 유명해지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선생님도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저기 저기 서울에 좋아하는 글씨체를 찾았어요. 자, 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선생님도 좋아하는 글씨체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글씨체를 따라서 서울에 가서 배울 수도 있지만 서울은 사실 친구들이 많지만 놀러 가는 곳이에요. <laughs> 그래서 어, 배우러 가지 못해서 그 사람도 인스타를 하면 어떻게 가났어? <laughs> 너무 열심히 지금. 자, 갔다 오세요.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나, 종이를 쓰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콘 크러쉬라고 해서 물론 다 이걸 쓰진 않았겠지만 콘이 뭐예요, 얘들아? 자, 요즘에 종이를 많이 쓰고 있는데 환경 문제 때문에 종이 많이 쓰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봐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선생님도 뭐 한다고 했어요? 캘리그라피만 하는 게 아니라 북아트도 같이 해요. 그러면 종이를 많이 쓰겠죠. 여기 스튜디오에도 이만큼 있어요. 그런데 그 고민, 고민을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이 많이 쓰는 종이들이 조금은 친환경적인 거, 환경을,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종이를 생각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백 퍼센트 옥수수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옥수수에 요리하고 남는 찌꺼기들 있잖아. 맞아요? 찌꺼기들을 조금 합성을 해준 거예요. 알겠죠? 그렇게 조금 고민을 한, 환경을 생각한 그런 종이가 친환경적인 종이에요. 알겠죠?
거기다가 우리가 디자인을 해보는 거예요. 자, 요렇게 아까 얘기했듯이 소실점을 막 내려줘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의 방식으로 나는 꿈이 있다, 나는 적을 게 있다, 적고 싶은 게 생겼다. 어, 알겠어요. 어, 갈게요. 뭐 적고 싶어요? 저도 시원시원하게 쓰는 게 답이에요. 자. 쭉 뜯어도 되고, 알겠죠? 아니면 그냥, 그냥 내려줘도 되고. 확실히?
네.
<laughs> 자, 어, 부족한 부분은 쉬는 시간에 더 해보고, 알겠죠?
네.
재밌었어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laughs>